드리고 싶다 하신 분 있어요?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제가 이렇게 손 들라고 그러면요, 뭐가 있는 거예요? 들고 와보세요. 또 세 분까지 드릴 거예요. 내가 세 분, 두 분 더. 1주차 숙제가 뭐냐면은 꿈, 그죠? 꿈의 시각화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버킷리스트가 있잖아요. 그거 작성해 오신 분 성실하게. 진짜 숙제 다 해오셨네.
다 해왔습니다.
아, 또 한 분 없어요? 네, 나오세요. 한 분 더 드릴 수 있어요. 나오세요. 저기 숙제 검사 한 분 해주세요. 사장님이 좀 해주세요. 숙제 검사. 아, 이게 저기 성공 시스템. 아, 이걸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저기 버킷리스트만 보면 돼요. 아, 꿈의 시각화 버킷리스트. 예? 오, 버킷리스트. 이야, 이렇게 열심히 하셨습니다. 보셨죠? 예. 자, 이렇게 숙제를 이렇게 해오시는 겁니다. 자,
제가 사실 지난주에 못 와가지고 이 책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걸 예전에 이 책에서
버킷리스트. 오케이. 이게 앞에 이렇게 이 A4지 놓고서 이렇게 필기도 하고 이 안에다가 여러분들 체크리스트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할 수 있도록. 자, 박수로. 숙제를 열심히 하시면요, 골드님들이 상을 주시고, 예, 제가 교장 선생님도 <laughs> 드립니다. 저기 다음 주 오늘 강의가 사실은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접촉과 초대, 콜드 컨택. 들으시면서 얼마나 이렇게 가슴에 와닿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거절을 많이 당한다고 포기하실 겁니까? 안 하겠죠? 예. 다음 주는요, 예, 2주차인데, 이제 저 2주차 숙제인데, 다음 주 숙제, 오늘 내드리는 숙제는요, 가장 또 중요한 겁니다. 명단 작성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자료를 보시면 성공 시스템 교재에 보시면 명단 작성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명단 작성해 오기. 그 다음에 미팅을 해가지고 상담을 스폰서하고 같이 하셔가지고 그 회원을 가입을 시켜가지고 실질은 이제 회원 가입 시켜오기가 있어요. 세 번째는 나만의 스크립트 만들기. 여러분들 이렇게 접촉하셨을 때 이제 오늘 이제 공부들 하셨는데 필기도 많이 하시고 사람 만났을 때 강력하게 인상을 탁 남길 수 있는 스크립트를 만드셔야 돼요. 우리가 보통 처음 얘기해가지고 그 사람 이제 이렇게 딸려오는 경우 거의 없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한마디를 탁 남긴 사람이 나중에 생각날 때 전화 오게 해야 돼요. 우리는 가장 큰 무기가 뭐냐면 다른 회사하고 다른 게 면역이거든요. 면역에 대한 얘기를 강력하게 한마디를 탁 뿌려놔야 돼요. 스크립트 만드시는 게 세 번째 숙제. 네 번째는 사업 설명을 연습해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스폰서 앞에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Show the plan, 사업 설명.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있잖아요. 있으세요? 예, 없으시면 사시면 돼요. Show the plan 자료. 그걸 가지고 보면서 설명. 스폰서 앞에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예, Show the plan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책은 Show the plan에 달려있다라는 책이 저기 있습니다. 혹시 없으신 분들은 저기서 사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숙제를 해오시고 멘토님들께서는 숙제 검사를 다 해주시고 아시겠죠? 예. 여기 나가시면서 각 골드님들은 그 숙제, 제가 드리네. 여기 있네. 저한테 오시면은 체크리스트를 한 장씩 다 드릴 테니까 그걸 가지고 체크를 해서 다음 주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혹시 제출 안 하신 분들은 또 다음 주에라도 이번 주 것도 숙제를 다음 주에라도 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